방콕에서의 세번째 라운딩이자 첫번째 주말 라운딩이었다. 시내에서 삼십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 골프장 몇 군데의 라인으로 부킹을 시도해봤으나 모두들 주말은 이 인 라운딩이 불가능하다는 답변만 받았다. 어쩔 수 없이 태국 골프 부킹 어플인 골프딕으로 부킹을 시도했다. 그렇게 선택한 코스는 레이크우드 골프장. 이름에 걸맞게 지도에서 보아도 주변으로 큰 호수들이 여럿 보였다. 조인 조건으로 부킹이 되었기에 당연히 일본팀이나 현지인팀과 조인으로 라운딩을 할 것이라 생각하고 갔는데 막상 아무런 조건 없이 이 인 라운딩 할 수 있었다. 둘러보니 주말이지만 이 인 라운딩은 물론이거니와 일 인 라운딩하는 내장객들도 보였다. 레이크우드 골프장. 이름에 걸맞게 구글 지도만 대충 보아도 주변으로 큰 호수들이 여럿 보였다. 호수도 많은데다 오전에 큰 비가 내렸던 탓인지 카트길 일부는 불어난 물에 침수가 되어 있었고 페어웨이까지 물이 밀려들어와 워터 해저드의 영역은 한층 넓어져 있었다. 역시 큰 물과 큰 나무들은 안락함을 선사한다. 둘러보는 곳마다 눈과 마음을 편안하게 만드는 이국적인 풍경이었다. 떠돌이 개들이 많이 보였지만 전혀 사납지 않았다. 너 골프 치냐? 난 누워 잔다. 라는 마인드로 아주 무심히 주변에서 자빠져 쉬고 있는 모습들은 개팔자가 상팔자라는 말이 헛소리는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게 만들었다. 호수에서 유유자적 헤엄을 치는 새끼 악어만한 대형 도마뱀이 보였지만 그뿐 라운딩에 위험이 될 일은 없었다. 스코어는 좋지 않았지만 다시 한번 가보고 싶은 풍경이 인상적인 골프장이었다.